이종걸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국정교과서 예비비 자료 제출 관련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정부가 역사교과서 예비비 자료 제출을 대해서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어제 예결산 특별위원회 다 들으셨을 것입니다. 예결위에서 정부 여당은 파행도 감수하겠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료 제출에 책임 있는 황우여 부총리는 황당하고 우려스러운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우리 당 안민석 간사는 동네 개가 짖어도 이렇게는 안 하겠다고 격렬하게 항의했습니다. 역사교과서 예비비 자료가 공개됐을 때 국가 안보에 치명적인 위협을 주는 극기문서도 아니지 않습니까? 떳떳하면 제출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새누리당 의원들은 삼백팔십육조 원이 넘는 큰 예산을 다루는 마당에 사십사억 원 예비비 문제로 정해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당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당의 박범계 의원의 발언처럼 사십사억 원이 불법이면 삼백팔십조 원, 삼백팔십육조 원도 불법일 수 있으며 정부 예산에서 단 하나의 불법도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사십사억 예비비 역시 법 밖의 영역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죽하면 새누리당 소속 예결위원장조차 예비비 자료를 못 낼 이유가 없다면서 제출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설명해달라라고 했습니다. 예결위원장 지적대로 정부가 아무런 해명도 없이 또 자료 제출도 않는다면 국회의 예산심사권 무력화 시도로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이 사안에 쏠린 국민적 관심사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박근혜 정부는 명명백백하게 자료를 내고 불법인지 아닌지를 검증받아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국회를 국정교과서 블랙홀 속으로 빠져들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정부 여당은 유성 같은 창조 간첩을 만들더니 이제는 국정교과서 반대운동에 창조 지령을 덧세워서 색깔론 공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착오적인 공작에 혈세를 낭비하지 말고 국회 정상화에 협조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점점 심각해져가는 사회 불평등 심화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수저와 흙수저의 차이가 구체적인 수치로 확인됐습니다. 어, 피케티 연구에 유명한 동국대 김낙년 교수의 발표를 봅니다. 이십구일 날 한국의 부의 불평등 이천에서 이천십삼 년 상속세 자료에 의한 접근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우리나라 자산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부의 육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하위 오십 퍼센트는 전체 자산의 고작 이 퍼센트만을 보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심각한 사실은 노동을 통해 얻는 소득보다 이미 축적된 부를 통해서 얻는 수익의 확대 속도가 더 빠르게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현실 비판적으로 되는 이유는 악마의 발톱을 숨긴 검인정 한국사 교과서 때문이 아니라 부모의 부와 배경이 삶의 질을 결정하는 이십일 세기 수저 계급 사회인 대한민국의 현실의 팍팍함 때문입니다. 갈수록 심화되는 소득 격차는 사회적 불평등을 더욱 확대하고 있습니다. 국, 국회 우리 입법조사처에도 자료를 냈습니다. 최고 소, 소득 구간인 십 분위와 최하위 소득 구간인 일 분위 사이 격차가 이천사 년에서 이천십사 년 동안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소득 불평등을 나타내는 지니계수 역시 이천육 년 영 점 삼삼에서 이천십사 년 영 점 삼사일로 높아졌습니다. 스위스의 투자은행인 크레딧 스위스가 최근 공개한 이천십사 년 글로벌 자산 보고서를 보면 한국의 불평등 수준은 전체 사 단계 중 세 번째에 해당할 정도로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소득 양극화와 자산 편중 심화, 이것은 사회적 불안정성을 극대화시키고 민간 소비 위축과 내수 침체를 야기해서 결국 저성장의 원인이 되고 저성장의 구조화에 빠지게 됩니다. 과감한 소득 재분배 정책, 사회복지 프로그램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아까 선장님께서 말씀하신 부자들에게 양심을 드리는 새정치민주연합의 노력이 더, 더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비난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불평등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정연설에서도 소득 재분배 그리고 사회복지 강화와 관련된 부분은 전무했습니다. 온통 노동개혁과 화성 같은 창조경제만 강조했습니다. 어제 그제 우리 유승희 최고위원께서 항일 선열 유족들의 이백만 원 이하 월급이 칠십육 퍼센트라고 했는데요. 전체 노동자도 그렇습니다. 전체 노동자 사십팔 퍼센트가 월 이백만 원에도 못 미치는 임금을 받고 있, 있습니다. 더욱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윽박지를 부릅니다.
대통령이 일 호 기부자인 청년희망펀드 같은 것은 반, 반강제적으로 기부하는 기업들도 국민들도 전혀 해결책이 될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천사백만 국민 중 단 한 사람, 대통령 자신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과감한 소득 재분배 정책, 그리고 사회복지를 통해서 출신과 배경이 아닌 개인의 노력과 의지가 꿈을 이뤄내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부자들에게 양심을 불러넣는 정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천십육 년이면 생산 가능 인구가 감소해서 이제 산업 전반에 걸쳐 저성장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이 경우 사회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 기회 역시 영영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경제적 불평등이 발전의 걸림돌이 안 되려면 정책의 우선순위를 중산층, 서민의 소득 증대에 맞추는 대대적인 정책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번 예산서부터 꼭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에게 촉구합니다. 정쟁의 국정화에서 민생의 국정으로 돌아오십시오. 어제, 그제 광화문에서의 우리, 우리당 문화제에서 있었던 말의 모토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이석.